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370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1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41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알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이며 그 축복의 결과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암송하는 말씀인데요. 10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리고 14절 말씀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돕는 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자신 있게 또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라고 말씀하십니다. 버러지는 무력하고 무가치한 존재, 한마디로 말하면 별 볼 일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 앞에 이런 수식어를 붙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형편없고 질그릇과 같이 깨지기 쉬운 존재이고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 쉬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야곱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사랑하셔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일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걸까요? 14절 하반절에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가족이든 친구든 선배든 후배든 누군가로부터 내가 도와줄게 라는 말을 들으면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권능과 영광과 위엄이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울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이시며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두려움 없이 사는 것은 바로 믿음으로 사는 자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으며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라고 약속하시는데 그 결과가 15절 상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보통 타작기가 아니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버러지가 변해서 새로운 타작기가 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인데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모든 일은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버러지같이 살 수밖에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도우시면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이 새 타작기처럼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의 능력의 모습이 어떤 것일까요? 15절 하반절부터 16절 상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산들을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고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 앞에는 크고 작은 그런 산들의 문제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사업의 문제, 물질의 문제, 또한 자녀의 문제 등 우리 앞에 태산과 같은 그러한 산들에 가로막힌 때로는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그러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그러한 문제들이 부스러기처럼 되고 바람처럼 겨처럼 사라져 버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존재가 보잘것없고 아무리 나약한 사람이라도 능력의 삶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말 능력의 삶의 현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힌 때도 있고 또 견고한 여리고성이 버티어 있기도 했었고 아낙자손과 같은 거인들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커다란 문제들 앞에 놓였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막힘없이 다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산들과 같은 문제들이 부스러기가 되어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흔적도 없이 흩어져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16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며 우리를 도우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인하여 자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버러지 같은 연약한 우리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처럼 능력의 삶으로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태산들도 부스러기처럼 만들어버리는 그 주님을 높이며 그 하나님만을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자랑하는 우리의 삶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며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때문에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새로운 존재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오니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 있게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과 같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가로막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능력 있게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자랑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기쁨과 즐거움, 담대함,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섬기시고 애쓰시는 김은경, 범한균, 이선희, 양훈순 선교사님, 그들의 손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사 그 주어진 모든 일들을 다 감당케 하시고 태산과 같은 문제들을 부스러기 같이 다 부숴버리며 다 사라지게 만드는 놀라운 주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코로나의 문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바람처럼 겨처럼 다 흩어져 사라지는 역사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모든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며 주의 은혜를 나누는 거룩하고 복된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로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고 모든 문제들을 주님 다 들으시고 주의 능력을 베푸사 부스러기처럼 부스러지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